반갑습니다. 나스닥 한 마리 지금 홀딩 중입니다. 한 계약인데 약 지금 백만 원 정도 어, 수익을 내고 있는데, 다들 아시겠지만 이번 차수에 제가 지금 백만 원으로 스타트를 했고 매매하는 전체 영상을 지금 쇼츠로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. 매매에 대한 근거를 확실하게 남겨드리고, 천만 원으로 예전에 제가 뭐 일억 달성을 여러 번 했지만 이번에는 백만 원 가지고 일억 달성을 과연 할 수 있을지 도전을 한번 해보게 되었습니다. 어, 여러분들 많은 응원을 부탁드리면서 오늘 지금 백만 원으로 현재 지금 삼백만 원을 만들었지만 나스닥 큰 돈 필요 없습니다. 자, 우리 심법, 심법, 마음심. 자, 굳은 의지로 자, 이 나스닥 우리 미국 시장에서 한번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도 지금 나스닥이 이백삼십 라인에서 자, 오늘 제가 목표로 하는 가격은 이만 천이라고 계속 강조의 말씀을 드렸고, 조금 더 지켜봐야 되겠지만 아직까지 본장까지 지금 시간이 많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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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남아 있습니다. 내려와라, 내려와, 내려와. 오늘부터 쇼츠 알고리즘에서 제가 많이 뜰 겁니다. 제가 있는 모습 그대로의 영상을 계속 계속 올려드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많은 댓글도 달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오늘 매도 오늘 폭포수가 확 쏟아졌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일봉상에서는 지금 현재 추세가 상방입니다. 상방인데 아직까지 지금 조금 더 밑으로 내려 구간들이 조금 남아있기 때문에 일단은 대응을 잘하고 있습니다. 대응을 잘하고 있고, 자, 이제 오늘 야간장에서 지금 매수로 지금 스위칭을 할 타이밍을 잡으려고 하는데 이만 천, 이만 천 이 자리를 계속 강조드리면서 대어를 낚는 어, 그런 심정으로 한번 던져놓고 기다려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